안녕하세요. 보라카이 셀리입니다. 모금액이 총 육백오십이만 원이 모금되었고요. 모금은 보라카이 밴드 회원분들이 해주셨어요. 보라카이 시장님과 함께 자원봉사를 시작으로 천 명의 푸드박스를 만들고 현지 친구들의 도움으로 삼 일에 걸쳐 나누어 주었습니다. 다들 자기 일들 마냥 열심히 하는 모습에 힘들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열 곳이 넘는 마을을 다니며 우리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. 많이 울고 참 많이 웃었네요.
Ah, para madali kita, para madali. Ah, ang gapila na, ah, pag-social distance, one meter kita, one meter. Abay, makita kita sa picture ay ma-question naman kita.
저는 모금을 해주신 분들께 보답으로 모금해주신 한 분 한 분 이름이 적힌 피켓을 만들어 한 장 한 장 사진을 찍었습니다. 고생은 했으나 이렇게라도 모금해주신 분들께 보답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나.